이번에 제주에 간 목적은 원래 한라산 등반이라기보다는 등반 과정 전체를 참선, 명상 시간으로 하려는 것이었습니다. 이 모임을 이끄는 스님은 걸음걸음마다 마음을 챙겨야 한다고 사띠를 강조하였습니다. 저도 그리 해보려고 하다가도 주변 풍경이 멋지게 다가오면 사진도 찍어야 하고, 때로는 한 바퀴 휘 돌면서 동영상을 찍어보기도 하는 등 등산과 하산의 과정 내내 집중하지는 못했습니다. 대신 등산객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계단 데크 공사를 하고 야자수 매트를 까는 힘든 일을 해준 이들에 대해 고맙다는 생각을 계속 이어갔습니다. 물론 그들이 생업을 위해 대가를 받으면서 급여를 받으면서 일을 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, 저는 이번에 한라산뿐 아니라 다른 산에 다녀올 적에도 고마운 마음을 늘 챙겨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 따로 나를 위해서 그들이 하지는 않았더라도 다른 이들을 위해 힘든 일을 해주는 이들에게는 고마워할 줄 모른다면 설사 참선 수행의 최고 경지에 이르고 학문적 성과를 낸다고 한들 차마 인간이라고 불러주는 것도 마음이 내키지 않죠. 반면에 다른 사람들이 좀 더 안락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이처럼 힘든 일을 하는 분들은 설사 학교를 별로 다니지 못하고 속된 말로 가방끈 짧고 가진 지식도 없으며 자비와 지혜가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말로 설명은 할 줄 모른다 할지라도 그 앞에 고개를 숙여 존경해야 마땅할 것입니다. 이렇게 되어야 비로소 정토에 가까워지리라, 천국에 가까워지리라 생각합니다. 그런데 현실에서는 그 반대로 가는 것만 같아 안타깝습니다. 이번 한라산 등반이 온전한 참선 수행을 하는 시간은 되지 못했지만 어쨌든 제 나름이 소득이 있었던 것만은 확실합니다. 고마워해야 할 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내는 것이 모든 수행의 첫 걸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러면 아마 또